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제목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입니다. 자, 오 장 팔 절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여섯 번째죠. 첫 번째가 뭐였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두 번째는 뭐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얻을 것이라고 했고, 세 번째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겠다 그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오늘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누굴 봐요? 하나님을 볼 것이며. 자, 자 여기를 보세요. 하나님을 보신 분 손 들어 보세요. 아, 하나님 봤다. 아니, 하나님 한 번도 없으면 어떻게 해요? 한 번도 없이 어떻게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예. 자, 예. 보셨어요? 마음속에, 마음속으로, 어. 눈으로 보신 분. <laughs> 눈으로, 와, 하나님이시다. 예. 그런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예, 하나님 봤다간 죽죠. <laughs> 예, 직접 하나님과 대면한 사람은 모세도 그렇게 대면하지 못했죠. 자, 하나님을 본다는 건 뭘까? 하나님을. 근데 이제 뭐라고 전, 단, 단, 어, 저기 전제를 깔았냐면, 마음이 청결해야 된대. 청결. 자, 여러분, 이제 청결이라고 하는 말이, 말이 원어가 이게 카다로스예요. 카다로스. 이게 여러분 카타르시스란 말이죠. 카타르시스. 야, 우리가 내가 어, <clears throat> 청결, 청결하다, 깨끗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깨끗하다. 청결인데 이게 에, 이제 카다로스인데 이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타르시스예요. 이게 이제 다른 말로 정화, 예. 어, 정화됐다. 그죠? 그 이게 에, 뭐랄까요? 음, 어떤 거에 내가 이제 외부적으로 들어오는 어떤 것 때문에 이제 아주 그 카타르시스, 힘을 얻었다. 어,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정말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사람이 위로받을 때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외부의 어떤 조건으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완전히 감동되고 그거에 온통 집중하는 거예요. 음, 누가 음식 때문에 그랬어요. 누가? 성경에 나오죠. 예, 이제 예, 이삭이 눈이 어두워서 누구가 해주는 음식을 먹고 야곱이 아니라 누가 해줬어요? 어, 엄마가 해줬죠. <laughs> 그 이제 그걸 먹고 너무 맛있어서 어떻게 해요? 막 축복하죠. 축복하자는 거죠. 이, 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외부적인 반응 때문에 거기에 그냥 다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를 다 잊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카타르시스라고 하는 것은 음, 어떤 자극이 왔을 때 그게 너무 감동적이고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서 다른 걸 다 잊어먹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 사실은 부정적인 건 아니고 이제 긍정적 의미에서 아주 카타르시스를 느낀다. 좋은 영화를 보고도 어때요? 감동적 영화 보면은 막 눈물 흘리죠. 그게 카타르시스예요. 예, 예, 정화되는 거죠. 예. 아, 제가 어, 예, 이제 어떤 목사님께서 책을 그 가정에 일어나는 기적적인 사건 때문에 예, 제가 한번 언급했습니다만 어제 이제 그 가정 온 가족 식구들을 모아놓고 인터뷰를 했어요. 이제 녹음을 한 한 시간 반짜리 녹음해 왔는데 제가 이제 초안을 좀 잡아주기로 해서 <clears throat> 뭐 은사가 있으니까 도와드리는 건데 그 얘기를 하면서 가족들이 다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네. 그 할머니가 십칠 일 동안에 있으시면서 있었던 기적적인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젊은 이제 그 젊은 청년들인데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아빠가 목사님이거든요. 아빠, 진짜 예수님 잘 믿어야 돼. 너나 잘하지. <laughs> 근데 뭐요? 그걸 본 거예요. 할머니의 그 임종의 임종 오 일 전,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에, 돌아가시기 사 일 전에 할머니가 도저히 그 아픈 신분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 그, 그런, 그런 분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막 찬양하고, 그리고 방마다 그 손자들 또 이렇게 그 이제 그, 그, 그 목사님의 이제 장모님이신데 그 방에 와서 아, 기도하시고, 근데 그걸 영상으로 다 찍어놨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왜, 너무 신기한 행동이니까. 그러니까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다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게, 이게 청결이에요. 이게 카타르시스예요. 이게 카타로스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때문에 다 잊어먹는 거예요. 아멘이 안 나오네. <laughs> 하나님 때문에 내가 모든 내 안에 있는 모든 찌꺼기들이 완전히 사라지는 상태가 뭐예요? 이게 청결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불가에서 뭐 도가에서 마음을 비워라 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는. 그렇게 여러분 마음이 비워져요? 안 비워져요. 절대 사람 스스로는 뭐 수행을 해서는 절대 마음이 비워지지가 않아요. 그죠? 자, 여기 물이 있는데 물, 얘, 얘가 물 자체로 자기를 비울 수 없어요.
여기다 뭐예요? 물을 부어야 돼. 깨끗한 물을 부어야 기존에 있던 게 싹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인간은 그래서 스스로는 절대 어, 청결해지거나 깨끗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깨끗하라고 깨끗하다고 하는 것은 이제 예를 들어서 정직하다, 뭐 바른 생활 사나이다. 그러니까 이것도 자기 의예요. 어, 어쩌면 자기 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청결하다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 딱 들어와서 자기를 오직 그곳에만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걸 이 청결이라고 하는 거예요. 카타르시스. 근데 예전에 이제 구약 성경에서 이걸 뭐 어디다 썼냐면 여기 이렇게 썼어요. 이것을 어, 카다로스가 어, 카다로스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썼어요. 자, 이게 어, 어떤 제의, 제사, 어, 제사, 제사 지내는 용품이에요. 제사의 예, 제물이에요. 제물. 어, 제물. 제물은 어떻게 해야 돼요? 깨끗해야 되죠. 그러니까 깨끗한 제물로서 드려지는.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게 제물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흠이 없어야 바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조금 더 구체화하면 구약에는 계속 이런 얘기 나오죠. 구약에서는 하나님께 백성 육축을 다른 종류와 교합시키지 말라. 뭐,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 그대로 키워야 되는데 뭐 우리는 막 교합시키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새로운 그 뭐 맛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죠? 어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맛나게 먹었던 것 중에 하나가 애플 까먹었다. 애플 뭐 있어요? 그 사과 같이 붉은, 아, 애플 망고. 예. 애플 망고. 예. 애플 망고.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어 망고가 아니라 그 안에 이렇게 사과랑 조합시킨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지 말래요, 하나님께서. 맛있던데. <laughs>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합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밭에 한 밭에 두 종자를 섞어서 뿌리지 말라. 어, 그리고 재료도 두 종류의 직조된 옷을 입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준 그대로 먹고 그대로 마시고 그대로 입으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바로 뭐예요? 혼합시키지 말아라. 섞지 말아라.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순수한 있는 그대로, 이게 바로 있는 그대로가 이제 제물에 쓰여지는 거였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구약적 시각에서 보면 청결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어떤 두 가지 마음, 우리 마음 속에, 여기 이제 마음이니까 우리 마음 속에 두 가지 마음을 갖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올 때 두 가지 마음을 갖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왔어. 내가 예배를 해야 하나님 나 복 주신다.
이런 마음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순전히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러 오라는 거예요. 내가 주일날 안 나가면 벌 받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나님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잘해야 우리 자손이 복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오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하라 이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청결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안 돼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삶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청결해지는가? 어떻게 해야 어, 하나님 앞에 청결한 삶인가를 좀 고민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늘 그런 마음으로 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받아주셨느냐? 어, 그렇진 않아요. 하나님 우리 너무 잘 아시니까. 그죠? 예, 여러분 자녀들이 갑자기 잘할, 뭔가 잘할 때 있죠. 이거 뭔가 바뀌었어. 그 뭐가 필요한 거예요, 걔가? 이게 필요한 거죠. 그죠? <laughs> 뭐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고. 그러면 우리 뭐라 그래요? 그냥 잘하면 얼마나 좋아. 이러면서 속으로도 그래도 그거 하니까 어디에, 그죠? 그냥 그냥 막무가내 줘! 이것보다도 그래도 저 짓을 하니까 어 그래도 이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 우리 부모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그것을 통해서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이제 오늘 딸이 없으니까 딸이 방송 볼라나? 아빠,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많이 봉사해. 아빠도 사례비 받지? 나도 사례비 줘. <laughs> 자기 봉사한다고 사례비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간혹가다 용돈으로 조금씩 주죠. 그러니까 뭐냐면 제 마음은 어때요? 그냥 하나님 앞에 자기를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리를 가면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도 어떻게? 그래도 그래도 그것 때문에라도 하면 내가 그걸 고맙고 갑니다. 근데 그게 나중에 습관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마음이 청결한 자를 이제 이제 우리가 우리가 적용해 보면은, 자, 이 청결인데 어떤 카타르시스가 늘 있으면 좋은데 처음에 은혜 받았을 때 막 카타르시스가 있잖아요. 하나님 오직 찬양하고 막 하는데 신앙생활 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그냥 의무적으로 오고 습관적으로 오고 또 안 가면 목사님이 또 걱정할까 봐 또 안 오고 뭐 이런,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안 가면 또 무슨 일이 있나고 염려할까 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이고 내가 가준다. 뭐 이런 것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모든 인생이, 우리, 우리 모든 인생이에요. 어떤 성도가 아, 교회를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 이제 어머니가, 어머니 권사님이 얘야 빨리 가야지. 네가 안 가면은 어? 성도들이 얼마나 힘들겠냐. 빨리 가라. 아, 내가 왜 가야 된대? 네가 목사잖니. <laughs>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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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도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도 어떨 때는 어때요? 어떨 때는 어? 전 아니에요. <laughs> 목사도 교회 가기 싫을 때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인생이, 우리 인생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늘 카타르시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 않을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 이제 이, 이 접점, 이, 이 상황에서 도대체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야 될 우리 자세를 한번 잘 바꿔보면, 아, 이게 청결, 이 카타르시스가 어떻게 에, 우리 가운데 계속 지속될 수 있는가, 이거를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편 이십사 편 삼 절과 육 절입니다. 어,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clears throat> 이십사 편 이십사 편 삼 절에서 육 절까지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자, 어, 이십사 편 삼 절에서 육 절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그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자, 보세요. 여기 방법이 나와요. 누가 여호와께 가냐? 누가 그 거룩한 설자가 누구인가? 설자 아무 없어요. 그래서 뭐예요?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 아니하는 자로다. 이런 자여야 돼. 근데 우리는 안 그래. 근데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을 얻는 하나, 구원의 하나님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두 번째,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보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거꾸로 얘기할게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 자는 뭐예요? 그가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거예요. 내가 청결하지 못할 수 있어요. 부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는가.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내가 여러분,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계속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그러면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만나 주셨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입을 때 그때 청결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 깨끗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전제 조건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죄인인 걸 알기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중간에 필요한 게 뭐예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고백하며 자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이제 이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시편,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 사 편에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또 역대하 육 장 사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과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원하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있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쁘, 기뻐하게 하옵소서. 시편 이십사 편 육 편 육 절 어, 지금 봤던 말씀이죠. 어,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어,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시편 칠십팔 편 육십일 절에 그가 그의 능력으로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시편 백삼십이 편 팔 절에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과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아모스, 스바냐 계속 뭐 얘기하고 있냐면 너희는 나를 찾으라, 너희는 나의 얼굴을 구하라, 나의 얼굴을 구하라, 나를 찾으라. 이거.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이 청결로 지속적으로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하나님을 구하는 자, 찾는 자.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자, 청결은 이런 거예요. 내적인 정화가 아니라 청결은 방향이에요. 방향. 방향. 청결은 목적이에요. 목적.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나의 목적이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하나님께로 가는 방향, 하나님이 나의 목적이 되어야지 그가 청결한 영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결은 하나님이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시편 오십일 편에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다윗이 뭐라 그래요? 다윗이 그 밧세바 그, 그 사건 때문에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 줄 알았어. 내가 하나님과 가까운 자인 줄 알았던데 그게 아니라 내 속에, 내 속에 악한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뭐야? 주여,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주시옵소서. 그게 바로 뭐 청결한 영으로 새롭게 해달라. 나를 새롭게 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는 건 하나님이 자기를 우리에게 보여주셔야 돼요. 보여주시는 것. 그것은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는 거야. 하나님께로 나가고 그의 얼굴을 구하고. 우리가 그 주의 얼굴을 구할 때 언제 구합니까? 평안할 때 절대 안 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청결하고 정직하고 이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그 구조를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 주시냐? 우리 고난을 주셔서 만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보세요. 어, 애굽에 있을 때는, 잘 먹고 잘 살 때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어요. 근데 핍박받으니까 그때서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구하기 시작했어요. 오 주여, 오 주여, 오 주여. 그럴 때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보여주시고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셨잖아요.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거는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화되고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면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하나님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늘 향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clears throat> 청소년, 청년들 음 이제 수련회 특강 강사로 갈 때 항상 이 말씀을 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누구의 얼굴을 구하고 있는가? 보니까 신사임당의 얼굴을 구해요. 신, 뭔지 아시죠? 무슨 말인지. 네, 오만 원짜리 <laughs> 지폐, 세종대왕의 얼굴을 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요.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비전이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나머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자, 우리 교회가 연약하고 작으니까 하나님 사람 많이 보내주세요. 교회가 커지게 해주세요. 교회가 아름다워지세요. 예, 그 정말 좋아요. 그런데 그 전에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 이 단석교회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가, 하나님께로 지금 향하고 있는가를 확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하나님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나머지 모든 것은 하나님이 선하고 아름답게 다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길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나 깨끗하게 해주세요. 안 돼요. 무슨 돌을 닦아도 안 돼요. 이거는 뭐 세상에 도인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사람들 전부 다 다들 뭐예요? 이, 이 인생 중에 어, 악한 자가 없고 어, 죄인, 의인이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 땅에는 아무도 없어요. 오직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하는 자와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하는 자에 대해서 칭의, 의롭다 해줄게. 너희 의인이라 해줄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의인이 아닌데도 의인이라고 해준 거예요. 그게 칭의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옷을 입은 하나님 백성으로 나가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로서 내가 지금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가? 이게 변질되는 순간 어떻게 해요? 타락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가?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세요? 예, 모세가 시내산, 여러분 시내산 알죠? 시내산. 시내산에 하나님 불렀을 때 올라가잖아요. 예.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사실 거기 살고 싶었을 거예요. 저 지시를 말 안 듣는 저 인생들을 내려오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거기가 좋았을까요? 그게 카타르시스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 그래서 시내산을 딱 눕혀놓잖아요. 그게 바로 성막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 성소, 그 다음에 뭐예요? 뜰. 네, 그게 이제 그 성막이에요, 성막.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만나주세요, 안 만나주세요? 만나는 거예요. 눈으로만 하나님 보는 게 아니잖아요. 무엇으로? 온 몸으로, 우리 전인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지고 결단해서 하나님 만난 게 아니고 이미 하나님이 여러분 다 만나주셨어요. 할렐루야. 사람을 통해서 만나주시고 환경을 통해서도 만나주시고, 그죠? 어려움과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계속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또 찾아오시고 또 찾아오셨어요. 어떤 사람, 어떤 때는 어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 어떤 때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고생시키는 사람으로, 어떤 때는 뭐예요? 하나님 아주 연약한 것으로 이렇게 늘 우리를 만나주시고 부지불식간에 뭐예요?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내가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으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환경은 이렇게 만들어져요. 어, 내가 편하고 내가 유익하고 내가 아주 좋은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거룩한 환경, 우리의 카타르시스가 이루어지는 환경은 거칠어요. 그래서 누구밖에 의지하지 않아요? 하나님밖에 의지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그 출애굽한 가는 여정이 어, 아름다운 물이 흐르고 옥토고 초원이 아니었어요. 광야였어요. 광야보다 보니까 누구밖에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바라볼 수 없어요. 볼 데가 없는 거예요. 누구밖에? 하나님밖에 볼 데가 없는 거예요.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그게 청결이고 그게 카타르시스예요. 그럼 그것, 그래도 그런 환경에도 감사하고 그게 훈련되고 그게 습관이 되어서 어떤 환경이 되어도 내게 유익한 환경이 되어도 좋은 환경이 되어도 우리가 제일 바라는 건 뭐예요? 그런 광야가 아닌 초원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죠. 그죠? 그러니까 그 초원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아름다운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했죠. 그러나 우리는 그 가나안 땅에서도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께 바라보는 그런 영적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얼굴을 찾고 구하는 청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